드디어!
기지로 귀환하겠다. 스트라이크 팀, 이번 전투는 우리 승리다.
오, 예! 오백, 오백 부품이었나?
레퀴엠, 스트라이크 팀이 진입한다. 흠, 나치놈들. 잘도 이런 난장판을 벌여놨구만. 팀, 우리는 시설로 들어가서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조사해야 한다.
여기, 여기서 그 지원 가보면은 헬기 사수가 있음. 부품 이백오십 개네. 저거를 사면은 아주 그냥 적을 다 쓸어버릴 수 있다. 그리고 또 저 헬기 사수에 가있으면 또 내가 무적이 되더라고요. 업그레이드 하러 가야겠다.
현 위치로 접근하는 미확인 적대적 개체를 포착했다.
보스 옵니다.
조심해. 방사능으로 아주 그냥 찌들어 있으니까.
방사능으로 아주 찌들어 있는 보스 와요. 잠깐만, 다구리! 자, 구하러 갈게. 갈 수 있어. 기다려봐, 내가 다구리 좀 없애고 올게. 좀만 버텨. 어.
이 정도는 괜찮아. 처리했다.
철수 기계가 날아간다.
아, 아.
랩터원이 나중에 돌아올 거다.
괜찮아, 괜찮아. 오! 나 피사야! 피사야! 나 피사야! 죽고 싶진 않아요! 아니, 뭐 오백 딜이 들어가는데 버티냐. 어, 분리된다.
잘했다, 스트라이크 팀. 하지만 아직 임무는 반만 완수했다.
야, 좋아, 여기 보스 있어! 보스 글로 데려갈게! <laughs> 보스 글로 데려갑니다! 기대하세요.
처리 완료.
내가 보스 글로, <laughs> 내가 보스 글로 데려가. 내가 보스 글로 데려왔어. 뒤에 보스 올 거야. 기대해. <laughs> 아, 죽을 거면 같이 죽어야지. 아, 그치? 보스다!
디코이 투척. 작작 좀 해라.
어, 분리된다, 분리된다.
십칠 스테이지. 사 웨이브 남았어요. 사 웨이브. 사 웨이브만 버티면 살 수 있어요. 저 벙커 입구. 여기가 꿀자리. 삼 라운드 남았어요. 삼 라운드 할 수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안정해질 거임. 여기 나중에 다구리 엄청 심해짐. 제가 유탄이어서 다구리 막으려고 여기 있는 거임.
잡았다.
가자! 시작이다! 다구리! 일로 모여요. 좀비들 내 뒤로 줄 서. 좀비들 내 뒤로 줄 서세요. 내가 한 번에 깔끔히 날려드릴게요. 고통 없이. 유탄을 맞으시면은 뭐 이제 생각도 할 시간 없이 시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이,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어요. 야, 보스가 저 가장 위에 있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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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피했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진짜 없어. 레알 없어. 피해 진짜 없어. 오케이, 오케이!
현재 철수가 가능하다.
어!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다!
랩터원이 그쪽으로 간다.
우리 팀! 공격 헬기, 공격 헬기!
더 늦기 전에 빨리 철수해.
님 공격 헬기 샀음? 아니, 샀음? 저 삼! 나 샀음, 나 샀음! 뭐야, 우리 팀 나왔어! 우리 팀 공격 헬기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오, 우리 팀 잘한다!
할 수 있어, 우리 팀.
델타원 착륙 지점이다.
아, 쉣! 안 돼! 나 죽기 싫어! 야, 누가 나 좀 살려줘! 피알님! 피알님! 나 좀 도와줘! 뒤에! 피알님! <laughs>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오케이.
도와줘서 고마워.
내가 쓴다! 공격 대기!
지원 바란다.
이상무, 현장에 착륙한다.
드디어!
기지로 귀환하겠다. 스트라이크 팀, 이번 전투는 우리 승리다.
오, 예! 아, 지지! 오!